네, 10월 첫 번째 주 광화문마라톤모임 사진 콘테스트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임시적으로 좀 재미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많은 사진이 올라왔죠. 10월 1일, 2일, 3일 각각 대회가 있어서 사진이 많이 올라왔는데 한번 어떤 사진이 후보로 올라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거는 이제 단체 인증샷 요청을 했던 건데 아주 앞에 한 분이 계시고 뒤에 얼굴만 보여지는 형태로 잘 찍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안상우님하고 이규현님이 아주 아름다운 하트를 잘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이제 개인샷으로 요청을 드렸던 건데 두 분이서 하트를 아주 생각보다 잘 만드셨네요. 자, 세 번째, 광화문 마라톤 모임의 모델 차학자님이 또 멋있는 하트를 만드셨습니다. 2주 연속 후보로 올라오셨네요. 자, 세 번째, 강남평화에서도 단체 샷이 잘 나왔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조금 더 이렇게 밀착해서 찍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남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이 열심히 또 포즈를 잡아주셨습니다. 자, 황브레님, 얼굴 표정이 살아있죠. 자, 우리 이제 제가 사진을 쭉 관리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눈에 들어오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십니다. 특히 이제 항브레님, 방금 말씀드렸던 차학자님, 또 우리 김성훈 북코디님, 또 김미영 총무팀장님, 이런 분들은 보면은 표정들이 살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저도 손이 많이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항브레님의 요 입 벌리고 찍은 요 모습을 보고 제가 감명을 받아서 다음 주 사진 개인샷은 입 벌리고 찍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대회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입 벌리고 찍는, 입 벌리는 연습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사진 찍을 때 누가 누가 더 크게 입을 벌리나 한번 콘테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색깔도 좋고요. 실내에서 아주 이쁜 하트를 만드셨습니다. 자, 이번 주 1위, 대망의 1위 누굴까? 이 후보작 중에서 이번 주에는 1, 2, 3등 하지 않고 당연히 1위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1위는 두두두두두 짠! 안상호님하고 이규현님 축하드립니다. 보통은 이제 한 장만 드리려고 했는데 커피 상품권을, 자, 이 사진은 두 분이서 너무너무 잘 만든 사진이라서 두 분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선택한 이유, 첫 번째로 이 손목의 각도, 정말 이 멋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저 아주 살아있는 각도로 딱 하트의 끝부분을 잘 표시를 해주셨고요. 두 번째로 요 남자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불필요한 손동작을 모두 다 감춰버렸습니다. 아마 뒤쪽에서는 살포시 서로의 허리를 감싸 안고 아마 찍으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주 매끄러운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정말 이 환상적인 하트를 두 분이서 아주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안상우님하고 이규현님 두 분에게 상품권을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음입니다. 제 마음. 자, 이제 좀 찍으면서 약간 아쉬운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낮에 주로 많이 찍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이 좀 어둡게 나오는 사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멀리서 찍고, 특히 우리 광화문 마라톤 모임 회원분들이 대부분 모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얼굴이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방법은 첫 번째로 모자를 조금 위쪽으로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진 찍으실 때는 좀 위쪽으로 찍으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햇빛을 마주하고 찍으시면은 조금 더 밝게 나옵니다. 아무리 카메라, 스마트폰이 좋더라도 전반적으로 이 색 조절을 하기 때문에 햇빛을 보면서 찍으시면은 좀 더 밝게 나올 수 있고, 세 번째로 이제 스마트폰에서 얼굴에 포커싱을 맞추면은 자기가 또 알아서 얼굴을 좀 환하게 찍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얼굴을 좀 환하게 찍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디자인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원본 사진이 환하게 나오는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0월 첫 번째 주 콘테스트 수상작을 말씀을 드렸고요. 또 두 번째 주 또 즐거운 포즈, 재미있는 포즈로 많이 많이 찍어서 올려주시면은 또 제가 또 선정을 해서 맛있는 커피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두 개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